12월 8일 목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복음성가 내가 주인 삼은 이라는 찬양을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다 함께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얼마 전 미국에서 FTX라는 가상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면서 20대에 갑자기 큰 거부가 된 샘 뱅크먼 프리먼이라는 청년이 일순간에 그 많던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다라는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불과 10월까지만 하더라도 재산이 20조가 넘었고 미국 부자 순위도 32위를 차지할 정도로 막강한 부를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만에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현재 우후죽순으로 생겨난 여러 코인들로 인해서 이 가상화폐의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었고 또 제도권 금융과 달리 이 불법적인 거래와 이 대량의 코인이 인출이 되는 그런 일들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결국 그가 운영하던 이 회사가 파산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샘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코인에 투자를 했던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 피해가 고스란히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돈이라는 것은 갑자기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돈이라는 것은 절대 우리가 믿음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존재하는 도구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기록한 솔로몬도 바로 그 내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역사상 전무할 정도로 엄청난 거부였습니다. 너무 돈이 많다 보니까 마치 자기 집에 있던 그 금이 길에 떨어진 그 돌멩이처럼 그렇게 흔할 정도로 그는 막대한 부를 누렸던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가 그런 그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신뢰가 드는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그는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돈에 사로잡혀서 돈만 보면서 살아가지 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두어 가시게 되면 허무함이라는 악한 그런 감정, 마음의 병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돈만 바라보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실 때에도 감사, 그리고 나에게 있는 물질을 거두어 갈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물질이 있고 없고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돈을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어떤 상황을 맞이하든지 간에 감사를 돌릴 줄 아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허무라는 그런 악한 병에 걸려서 그렇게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영생을 누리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허무하게 끝날 물질 같은 것들에 마음을 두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